안녕하세요. Peopleware 신혜성입니다. 요즘에 이제 코로나도 있고 해가지고 지금 사무실에 못 가고 있는 환경이에요. 그래서 새로운 시도로 이렇게 집에서 녹음을 하려고 하는데 그건 그거고, EV taxonomy 저번에 한번 보셨죠? 이제 테슬라 2025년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예측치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우리 전에 EV 자동차 taxonomy라고 해가지고 구분하는 방법 한번 본 적 있죠? 제가 엑셀 파일을 하나 만들었어요. 엑셀 파일 뭐냐면 테슬라랑 루시드, 리비안, 폭스바겐, GM, 니오, 현대 여러 업체들이 있는데 이 업체들에 대한 우리는 전기차 어떻게 만들 거야 라는 계획이에요. 근데 보면은 이제 우리는 BEV 기준으로 봐야죠. EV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포함하고 있고 거기에 배터리 자동차가 아닌 것들이 좀 섞여 있으니까 우리가 테슬라를 분석하고 그걸 비교하려고 하면 딱 배터리 전기 자동차만 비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이 수치를 어떤 식으로 넣는지 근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레딧에 가면 여러분이 흔히 찾아볼 수 있는 테슬라 2040년까지의 생산 계획에 대한 그런 예측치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 생산할 것이다. 극단적으로 4,400만 대를 생산한다고 나와 있는데 이게 지금 100만 단위라 0.5면 50만 대고요. 100만이 되는 이 시점이 이제 120만 대가 되는 시점이에요. 2022년에 1.2라고 나왔는데 사실 2021년도 0.8이라고 해서 80만 대인데 우리 93만 대 생산했으니까 비트를 한 거죠. 그리고 22년도에도 기가 텍사스랑 기가 베를린 돌지도 않고 있는데 기가 상하이 혼자 100만 대급으로 이렇게 생산되는 걸로 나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그냥 우습게 비트할 것 같고, 실제 데이터는 제가 이걸 기준으로 입력했습니다. 이거는 되게 정확한 수치고요. 2014년도부터 22년은 가짜니까 빼고 이제 미래 예측치니까 2021년도까지 데이터를 넣고, 이 숫자들을 넣었을 때 녹색은 근거와 정확한 데이터가 있을 경우에 녹색이고요. 2022년의 예측치인데 제가 가급적 업체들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을 했어요. 이제 좀 보시면 아실 건데 저는 이 장밋빛 데이터를 그대로 넣습니다. 하나도 수정하지 않고요. 보시면은 여기에서는 64% 정도 성장해서 154만 대를 생산할 거라고 이 데이터에 나와 있는데, 핀폴드 데이터 말고 우리 가장 테슬라 생산 예측을 잘했던 곳은 사실 여러분 다 아시지만 테슬라이크라는 분이죠. 테슬라이크의 예측이 가장 근사했어요. 한 번도 이 사람보다 더 정확하게 이렇게 예측한 그런 트위터나 내용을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사실 유료로 자기들 팬들한테 좀 더 구체적인 데이터를 주기도 하고, 수익을 어떻게 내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데이터를 되게 잘 예측하는 걸로 유명해요. 그리고 2021년도까지 보시면 여긴 실 데이터를 넣은 것 같고, 그리고 원래 일론 머스크는 회사를 50%씩 성장시킨다고 이렇게 공언을 했었잖아요. 보시면 여기에서 2019년도에 50% 성장, 물론 그 전에 138%라는 어마어마한 성장을 했고, 그 다음에 36%, 50% 성장 안 됐는데 왜 36%밖에 성장 못해? 라고 이렇게 비난할 수도 있지만 그 다음에도 50%, 50% 했는데 왼쪽에 실제 데이터를 보세요.
2021년도에 87% 성장했어요. 지금 공장이 돌아갔을 때 테슬라이크 같은 경우는 좀 보수적으로 잡은 것 같은데, 왜냐하면 반도체 shortage도 있고 배터리 수급도 좀 이슈가 될 수 있으니까 71%로 이렇게 수요를 예측한 것 같습니다. 2023년이나 2024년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보수적으로 38%, 25%. 근데 저는 이제 여기에 이 레딧의 데이터보다는, 레딧의 데이터는 더 극단적이에요. 여기 190만 대, 300만 대, 450만 대인데 2025년까지. 근데 저는 테슬라이크님이 워낙 데이터를 잘 예측하기도 했고 2025년까지도 이제 데이터를 추세에 맞게, 이건 제가 계산해서 넣은 거예요. 0.5를 곱해서 50% 생산이 이렇게 늘어나는 것까지는 테슬라이크의 예측이고, 그리고 여기에 이 2025년에는 사실 전 이거보다 훨씬 bullish하게 보지만 그냥 50% 성장, 일론 머스크의 말한 것처럼 50% 성장하는 걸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루시드 같은 경우는 루시드 홈페이지에 가면 생산 계획이 그냥 나와요. 여기 이 사이트에 들어갔을 때 이건 기사 자료고요. 웹사이트에도 나오는데 여기 이제 1000단위죠. 그러니까 20이라 써있으면 2만 대입니다. 2022년에 2만 대 생산 계획. 그럼 여기서는 이게 100만 단위니까 루시드 같은 경우는 0.02가 들어갑니다. 이래야 이제 2만 대고, 그 다음에 49,000대, 그리고 9만 대. 그리고 2025년에 13만 5천 대를 생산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 맨 아래 총합은 여태까지 생산한 자동차의 총합을 넣는 거예요. 루시드 같은 경우는 2020년에 데이터가 없겠죠. 당연히 생산한 게 없으니까. 그리고 리비안 같은 경우는 이슈가 굉장히 많지만 여기도 역시 리비안 계획대로 데이터를 넣습니다. 이 그래프에 있고 이 수치를 그대로 넣으면 리비안이 루시드보다 더 많이 생산하는 걸로 나와요. 그래서 2025년에는 55만 대를 생산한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2025년인데 60만이니까 55만 대 정도 되겠네요. 가장 이제 잘하는 업체죠. 제가 생각했을 때 독일이 그나마 좀 희망이 있는 게 폭스바겐 그룹이 생각보다 되게 잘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녹색 그 데이터도 넣었을 때 보면은 2021년도에 어떻게 보면 유일하게 좀 의미 있는 숫자로 45만 3천 대 정도 생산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폭스바겐 계획이 2021년도에서 2023년도에 두 배로 성장시키고 2025년도에 또 두 배 성장하고 2030년에는 이만큼 성장하겠다. 나름의 계획표가 있는데 실제 좀 더 직관적으로 숫자가 나와 있는 게 있어서 36만 9천 대를 폭스바겐에서 생산했습니다라고 이렇게 뉴스가 이 폭스바겐 홈페이지에 떠요. 아까는 왜 더 숫자가 높았냐면 여기 이제 폭스바겐 그룹이기 때문에 그래요. 폭스바겐 그룹 안에는 더 많은 회사가 있죠. 그래서 월드와이드로 보면 폭스바겐 그룹에 있는 회사들이 생산하려고 하는 수치가 45만 2,900대 생산한 거죠. 그것도 전부 다 BEV로, battery electric vehicle로 다 생산을 한 거죠. 정말 의미 있는 숫자를 냈고, 그들의 계획표대로 하면 폭스바겐이 100만 대 계획이 2025년이고 폭스바겐 그룹은 182만 대, 180만 대 정도를 생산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여기서 이제 가장 의미 있는 데이터일 거고, 중간에 이 부분은 폭스바겐 그룹 홈페이지에 있는 기사 내용에 더 수치가 나와 있는데 빈 거를 제가 이 중간값으로 넣었어요. 제가 예측할 수 없으니까. 좀 주의하셔야 되는 건 전부 다 업체들의 계획대로 썼다는 거예요. 보통 업체들은 자기네 약속을 잘 지키는 경우는 흔치가 않아요. 그래서 비트하는 경우에 어떻게 서프라이즈고 비트하지 못하는 경우가 다반사기 때문에 이 데이터를 보실 땐 그런 걸 좀 주의해서 보셔야 된다는 거 다시 말씀드리고, 그리고 문제의 GM이죠. GM 같은 경우는 사실 데이터 보시면 형편없었지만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여기 이제 저는 GM에 있는 데이터를 다 넣었어요. 그리고 이 중간값은 지금 생산하는 건 25,000대밖에 안 되는데 2025년에 100만 대 생산한다고 했으니까 중간값을 대충 넣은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중간값을 넣어서 채워가지고 했을 때 이렇게 된다고 했는데, 여러분 2021년도에 GM 4분기에 차를 몇 대 팔았죠? 네, 26대 팔았어요. 2021년도 4분기면 10월, 11월, 12월 동안 차를 딱 26대 팔았으니까 일론 머스크는 또 트위터를 했죠. Room to improve라고 해서 늘어날 여지가 많다고 또 농담조로 비아냥거렸던 게 되게 또 이슈가 됐었는데, GM 같은 경우는 사실 100만 대 계획을 세워놓고 이번에 나온 차들 보면은 사실 정말 팔고 싶은 의지가 있는지도 의심스러울 정도예요. 하지만 100만 대, GM이 100만 대 만든다고 했으니까 넣습니다. 그리고 니오 같은 경우는 니오 생산 계획이 이렇게 있고 2021년도에 9만 대 정도를 생산했고 지금 2023년까지 60만 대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을 짓겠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2023년도 60만 대, 2022년에는 이 60만 대 capa를 가진 공장이 30만 대 정도 생산할 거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놨는데 이 뒤에는 데이터가 없어요. 근데 제가 대충 30만 대씩 더 capa가 늘어날 거라고 가상의 데이터를 넣습니다. 굉장히 우호적인 데이터를 넣은 거죠. 그리고 문제의 현대는 2025년까지 100만 대 생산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제가 왜 56만 대를 썼냐면 여기 실제로는 그 100만 대가 BEV가 아니라서 그래요. 100만 대 생산 계획을 지금 현대가 가지고 있는데 현기차에서 실제 BEV, 배터리로만 가는 차는 56만 대고 수소자동차, 그 다음에 FCEV가 Fuel Cell EV라서 이거는 수소자동차 11만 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이 하늘색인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하이브리드에 플러그 꽂을 수 있는 단계니까 어떻게 보면 기름이 더 메인인 자동차고, 그리고 하이브리드는 전통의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이 녹색 영역만 사실 100만 대 안에서 실제 BEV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56만 대. 이 중간값은 제가 알려진 데이터로 그 사이값을 또 채운 거고요. 그리고 스텔란티스랑 BYD도 좀 기대가 되는 회사긴 해요. BYD는 사실 배터리를 시작해가지고 자동차를 만드는 회사고 워렌 버핏이 투자하는 걸로 유명하죠. 이들도 잘 생산해서 100만 대까지 간다고 가정을 했고, 스텔란티스도 2025년 100만 대 계획이 있어요. 업체들이 2025년에 뭐가 있는지 모르지만 100만 대 계획을 되게 많이 세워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80만 대로 썼는데 대충 없는 데이터 가지고 넣었다고 보고 이거는 좀 중요하게 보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숫자를 좀 잘못 넣긴 했어요. 근데 비중을 보면 여기 지금 주황색 여기 테슬라고요. 처음에 이 상태에서 테슬라의 비중이 절반 정도죠. 근데 올라가면서 절반보다 줄어들긴 하는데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극적이지도 않아요. 2025년 됐을 때 내연기관이 경쟁사들이 경쟁을 하고 그러면 테슬라는 쪼그라들고 별로 힘을 못 쓸 거라고 하지만 실제적으로 데이터 변화를 보면 2019년에서 2021년까지 도로상에 다니고 있는 차들의 누적 양을 보면 요 정도인 거죠, 현재는. 근데 이 누적 비율이 2025년까지 가도 마찬가지로 거의 절반 가까이 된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여기서 말하지 않은 게 되게 많죠. 이거 되게 우호적으로 말했어요. 내연기관 편에서 어떻게 보면 데이터를 보여드렸는데, 우리 알잖아요. 로이터 기사 봤을 때 로이터가 GM은 49만 4천 대라고 예상을 했고 2025년에 94만 8천 대 정도가 스텔란티스가 만들 거라고 이렇게 얘기했죠. 100만 대가 사실 안 되는 거고, 아무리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기가상하이 혼자 지금 100만 대 수준을 돌파한 상태로 보여요. 그리고 프리몬트 공장을 매우 보수적으로 잡아서 50만 대 수준, 그럼 이미 150만 대인데, 기가 텍사스는 이미 생산이 시작된 분위기고 기가 베를린도 곧 생산이 시작돼서 이제 딜리버리가 시작될 것 같은데 6개월이 넘게 남았죠. 과연 더 규모가 큰데 얼마나 생산을 할까? 그리고 테슬라가 전에 보여줬듯이 공장이 1년이 지나면 퍼포먼스가 2배가 되는 걸 많이 보여줬잖아요. 이 기가 텍사스나 기가 베를린 역시 퍼포먼스가 향상되지 말라는 법도 없고, 직원들이든 기계들도 이렇게 튜닝 과정이 필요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최대의 퍼포먼스가 나지 않는 게 너무 당연한데 1년 지나면 굉장히 최적화된 생산 속도와 생산 능력을 보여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더 문제가 있죠. 배터리 수급 문제예요. 지금 특히 러시아랑 전쟁을 하면서 원자재 가격이 엄청나게 늘었어요. 특히 니켈 같은 경우에도 문제가 되게 많은데, 이런 걸 그냥 광산이랑 계약을 하는 업체가 어디죠? 테슬라밖에 없어요. 지금 다른 데도 광산이랑 직접 계약을 하지만 최근에도 뉴스에서 테슬라가 또 광산 계약을 따내고 재료 같은 거나 원자재에 대해서 수급하는 것도 역시 우위에 있고, 이미 4680 배터리 역시 생산해서 타체 배터리 공급을 하고 있는 상태인 거죠. 반면에 내연기관은 지금 배터리에 대한 대안이 거의 없습니다. LG 배터리 같은 경우도 거의 이번에 리콜 문제로 수익이 거의 나지 않았지만, 뭐 LG가 아무리 잘해준다고 해도 GM이랑 계약해가지고 GM은 LG에 의존해야 되고, 또 다른 업체들 역시 지금 배터리 공장 유럽에 막 짓고 있는 것들이 잘 지어져서 정상적으로 돌아간다고 했을 때 그때 경쟁이 가능한 수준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배터리 수급에도 문제가 있고, 더 큰 문제는 올해는 아마 반도체 쇼티지가 클 것 같은데, 테슬라는 저번에 어닝 콜에서 분명히 배터리 문제는 테슬라에게 문제가 되지 않고 그리고 반도체 쇼티지가 문제가 될 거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내연기관은 그럼 어떨까요? 내연기관 더 심각합니다. 일단 테슬라 같은 경우는 반도체 분야의 인재 중에 짐 켈러 같은 사람, AMD랑 애플에서 근무하면서 칩 설계 직접 했고 FSD 하드웨어 4.0이라고 우리 자동차에서 자율주행을 맡고 있는 칩이죠. 칩이라기보다 보드인데 이 아래에 있는 지금 사진 캡처 가져온 거죠. 이 하드웨어 4.0을 직접 설계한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반도체 분야 인재들을 실리콘 인재라고 하죠. 실리콘 인재들을 이미 보유하고 자기네가 설계해서 이걸 삼성전자에게 납품을 받아가지고 공급을 받아서 이 보드를 끼고 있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생산 계획이 50만 대, 100만 대 이렇게 된다고 했을 때 사전에 장기 계약을 10년, 5년씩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칩 공급은 삼성이 이미 물량 확보를 하고 약속된 대로 공급을 해주는 거예요. 칩이 아무리 많이 들어가도 이 보드에 있는 건 거의 해결이 된다고 보는 거죠.
근데 지금 실제로 반도체 shortage 터졌을 때 2021년 실적을 보면 테슬라는 혼자 독주를 했어요. 93만 대를 생산했어요. 반면에 내연기관은 반도체 인재도 없고 반도체 분야의 인력을 채용해야 한다는 니즈도 요즘에 이슈가 되고 있어요. 작년까진 그런 이슈가 크게 언급되지도 않았는데, 아, 이제 우리도 해야 되는구나라는 걸 인식한 거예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칩이 EV 자동차에는 한 2,000개 정도가 들어가고 non-EV기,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연기관 같은 경우는 4,000개가 들어가요. 이 4,000개의 칩 중에 한 두세 개만 수급이 안 되면 자동차를 생산하지 못해요. 4,000개를 관리해야 되는 거랑 2,000개를 관리해야 되는 것도 상당히 문제가 많죠. 반면에 테슬라는 수십 개 단위의 칩과 그 다음 삼성전자랑 계약된 그 공급 물량을 확보만 한다고 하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상태인 거죠. shortage가 나면 생산 문제로 이어지는 게 현재 내연기관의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사이언티픽 아메리칸에 가지고 있는 기사를 가져왔는데, 여기에 이제 EV에 2,000개의 칩, 그 다음에 non-EV에 4,000개의 칩이 필요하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대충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 경쟁이 되지가 않아요. 경쟁 자체는 2021년도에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이고, 이 그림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우호적이고, 아까 GM 봤잖아요. 2021년도 4분기에 20대 넘는 30대도 못 파는 그런 실적을 냈단 말이에요. 그리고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만드는 업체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생각보다. 아직도 내연기관 업체들은 기존의 플랫폼에다가 배터리 얹고 자동차를 만들면 끝인 줄 알고 있습니다. FSD나 OTA는 여기에 언급할 내용도 아니고 그냥 차 만드는 것만으로도 지금 이런 문제가 있어요. 그럼 여기 있는 그래프가 어떻게 보면 그대로 유지될 수도 있는 거죠. 제가 보기에 좀 의미 있는 내연기관 경쟁자는 폭스바겐, 그 다음에 의미 있는 스타트업 경쟁자는 루시드인데, 루시드는 생산 숫자를 보면 좀 요원한 것 같고, 그나마 어떻게 보면 폭스바겐이 경쟁이 되고 우리나라는 현대가 그래도 중간 이상은 하는 것 같은 그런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것도 사실 의미가 없는 게, 전기차 전에 전 세계 자동차들을 생산하는 양인데, 보통 차를 생산하면 2017년 같은 경우 가장 많이 생산했던 해인데 이때 생산량이 9,700만 대예요. EV 여기 있는 거 다 합쳐도 뭐 1,000만 대, 2,000만 대 뭐 이렇게 안 되거든요, 2025년에. 그런데 우리가 차를 생산하면 거의 1억 대를 생산했던 거죠. 이 많은 차를 누가 다 샀는지 모르겠지만 2017년, 2018년 거의 9천만 대를 우습게 넘었고, 코로나가 터진 다음에 7,760만 대로 차의 생산량이 줄어든 상태인 거예요. 우리가 생산량이 이만큼 된다는 건 테슬라가 아무리 성장을 해도 그 뒤에 성장할 여력이 훨씬 더 많고 수요가 훨씬 더 많다는 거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테슬라가 400만 대, 600만 대 생산한다고 해서 걱정할 일이 없다는 거죠. 우리 예전 기록을 보면 도요타가 2020년에 800만 대, 2019년에 960만 대, 거의 1000만 대에 가까운 차를 만들어서 팔고 있었어요. 테슬라는 어떻게 보면 그거보다 더 미래가 밝다고 볼 수 있죠. 왜냐하면 마진율이 30%나 되니까. 저는 이런 데이터를 보면은 지금 전쟁 상황이나 이럴 때 별로 여러분이 그런 매크로적 이슈에 휘둘릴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업체가 너무 잘하고 있고 자동차에 대한 노하우나 스킬 같은 걸 다른 업체 쫓아오는 걸 보면은 거의 한 3년에서 5년 정도 뒤처져 있는 모습이고, 심지어 FSD 베타는 따라하는 회사도 없고, 이번에 루시드가 FSD 말고 오토파일럿 비슷한 기능을 드림 드라이브라는 이름으로 내려고 했는데 아직도 내고 있지 못해요. 이런 상태를 보면은 지금 테슬라는 거의 혼자 달리고 있어요. 그리고 아직도 정신 못 차리는 도요타는 아예 데이터에 제가 넣지도 않았는데, 도요타는 이제 시작한다고 하고 이제 기사를 넣어요. 조만간 자기들이 다 할 거라고 하는데 그들이 만든 배터리 자동차가 뭐가 있죠? 없어요. 경쟁력 있는 것도 없고 거의 하이브리드에 집중하다가 완전 늦어서 저는 여기 이 표에 넣지도 않았습니다. 이때 테슬라가 400만 대 생산하고 2026년에 600만 대 생산한다고 하거든요. 여러분, 이 그래프를 보세요. 우리 지금 이 그래프에 어디에 있냐면 2022년 여기에 있는 거예요. 앞으로의 올라갈 그래프를 보면 S커브가 꺾이지도 않고 2030년까지는 그 그래프가 거의 여기 S커브가 나오는 시점은 거의 2032년. 저는 이 그래프가 뭐 너무 100% 믿을 건 아니지만 한 해에 9천만 대를 생산해서 팔고 있는 게 원래 과거에 우리 자동차 시장의 생산 그 역량이기 때문에 이게 불가능한 이야기라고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긁지 않은 복권 두 개를 빼고도 FSD가 돼서 로보택시가 되는 거나 에너지 사업이 터지는 거, 이 두 가지가 되지 않아도 자동차만으로도 아직 성장할 역량이 이 정도나 남아있다. 40배가 넘죠? 이 끝까지 가면. 하여튼 좀 이래저래 데이터 보면서 제가 한번 엑셀 시트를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한테 미래 2025년에도 테슬라를 가지고 있어도 될까? 저는 너무 당연하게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표를 만들었고 그리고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너무 길게 얘기했는데 들어주셔서 <laughs> 감사하고 다음에는 좀 다른 기술적인 내용을 한번 가져와 가지고 또 여러분에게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통계 얘기만 할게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